결국에 내가 생각했을 때 인생에서 성공하는 최고의 비법은 바로, 안녕하세요. 메신저 조용화입니다. 우리가 지금도 같이 생존을 위해 재테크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중요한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경쟁 속에서 상위 1% 되는 방법과 노하우를 혹시 아실까요? 그럼 상위 1% 안에 드는 이 부자가 되는 비법은 혹시 알고 계실까요? 무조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비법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하거든요. 바로 꾸준함이라는 거예요. 뭐야, 대단한 거 알려주는 줄 알았는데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 아니야? 맞아요. 우리는 꾸준함이 무엇인지 아는데 정작 이것을 활용하는 정확한 사용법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럼 꾸준함은 버티는 건가요? 제가 아는 꾸준함의 비법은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좀 투자와 생존을 위해 이 꾸준함이라는 비법과 기술을 좀 전해드려 보려고 하고요. 참고로 저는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재미난 이야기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같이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같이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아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꾸준함이라는 내용 중에는 레전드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괜찮은 작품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오늘 하루도 그리고 우리 앞으로 나아가는데 좀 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시에는 그 산에 나무가 하나도 없었대요. 완전 황무지밖에 없어가지고 나무도 없고 물도 없고 아무 생명체가 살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근데 거길 여행하는 청년이 터벅터벅 이렇게 여행을 하다가 우연히 한 양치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 양치기가 자루를 하나 갖고 오더니 자루에서 도토리를 쏟아내는 거예요. 도토리를 이렇게 보면서 좋은 도토리네, 나쁜 도토리네 이렇게 이제 도토리를 고르더랍니다. 그래가지고 그 청년은 지나가다가 너무 궁금해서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저 할아버지는 저 도토리를 뭐라는 걸까? 그래서 양치기 할아버지를 몰래 쫓아가 봤더니 이 할아버지가 그 도토리를 뭘 했냐. 바닥에다가 이렇게 지팡이를 쿡쿡쿡 구멍을 파더니 거기다가 도토리를 심는 거예요. 뭐 정확히는 참나무를 심고 있었던 거죠. 청년이 그래서 물었어요. 아니, 왜 황무지에다가 나무를 심으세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자기는 3년 동안 10만 개의 도토리를 심었는데 그 중에 2만 개가 싹을 틔었대요. 그 중에 또 절반은 쥐가 갉아먹어서 바람에 꺾이고 그래서 죽었답니다. 그래서 한 그루 정도가 나무가 될 것 같대요. 그래서 청년이 다시 물었어요. 그럼 반대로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을 던졌더니 할아버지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한 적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청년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안 될 수도 있는 걸 왜 하고 있지? 청년이 왜 이런 일을 하시냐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나무가 없어서 땅이 죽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 땅을 살려보고 싶다. 그래서 지금도 3년 동안 10만 개의 도토리를 심었고 10만 개 중에 2만 개는 싹을 틔었지만 1만 개는 또 쥐를 갉아먹고 나머지 1만 개는 될 것이라는 이 가능성도 사실 미지수잖아요. 1만 개가 미지수지만 그래도 자기는 어떻게 해서든 이것도 살리고 싶은 마음으로 계속했답니다. 청년은 의아한 표정으로 이제 할아버지를 보면서 양치기를 떠납니다. 청년은 시간이 흘러서 이 양치기를 떠올렸는데요. 도대체 그 도토리는 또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양치기를 다시 찾아가 봤더니 묘목들이 숲을 이루고 있었대요. 그 사람이 심은 그 1만 그루의 참나무가 이렇게 다 피어났던 거죠. 그 이후로 청년은 매년 양치기를 찾아갑니다. 찾아갈 때마다 숲이 더 커지고 맨 마지막에 찾아갔을 때는 완전히 숲으로 바뀌어서 시냇물도 흐르고 마을 사람들도 들어오고 새도 지저귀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이런 행복한 공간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첫 번째는 우선 양치기는 성실했어요. 근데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다들 그러시죠. 아니 그걸 누가 모르냐, 뭐 노력하라는 얘기잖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제가 양치기로부터 배운 성실함은 노력하고는 좀 달랐어요. 여러분들은 보시기에 노력이라는 그런 말이 어울리려면 하루에 얼마나 투자를 해야 노력이 될까요? 10시간? 8시간? 정규 시간 이상? 아니면 매일 야근을 해야 될까요? 그럼 양치기 할아버지는 나무를 심으려고 하루에 8시간씩 야근을 하면서 일을 했냐? 그건 아니었습니다. 집에 와서 저녁 먹고 자기 전에 그 청년이 담배 한 대 피우는 동안 도토리를 정리한 거예요. 옛날에는 뭐 파이프 담배까지 폈다고 하지만 아무리 오래 펴도 1시간씩은 피울 수가 없잖아요. 퇴근하고 이 자기 전에 1시간 정도 도토리를 정리하고 양을 치러 나갔을 때 양들이 이제 풀 뜯어 먹는 동안에 그 한두 시간을 나무를 심고, 양치기가 나무를 심기 위해서 들인 성실함은 하루에 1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꾸준히 모이고 모이니까 10만 개를 심을 수 있었고 1만 그루의 나무가 되고 나중에 커다란 숲이 될 수 있었던 거죠. 우리가 학교도 다니고 직장도 다니고 하다 보면 정말 하루에 2시간씩 빼는 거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그 2시간을 그래도 짬을 내서 운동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이게 진짜 성실함이 아닌가 싶고요. 두 번째 가르침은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믿었던 거예요. 내가 도토리를 계속 심으면 언젠가 커다란 숲을 이룰 거라는 이런 완벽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거에 대해서 전혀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 1만 개의 도토리를 심었는데 그 중에 2만 개만 싹이 튀었잖아요. 그 중에 절반은 쥐들이 갉아먹고 결국 10만 그루를 심어서 1만 그루밖에 못 살린 거예요. 성공률이 10%밖에 안 되잖아요. 하지만 양치기는 좌절하지 않았죠. 내가 10개를 심어서 하나밖에 안 되는데 이걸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10%만 성공을 해도 그걸 꾸준히 했습니다. 그게 강력한 멘탈을 불러왔고 꾸준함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 마지막으로 양치기는 실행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즉시 행동을 했던 거죠. 그렇게 뭔가 새롭고 기발한 걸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뭔가 하나 딱 정하고 그걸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 뭔가 하나를 하는데 한두 달을 해본다고 이게 성공도 실패도 가늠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가. 그렇게 꾸준하게 해보지도 않고 한두 달만 해보고 이거 안 되는 것 같아. 아, 이거 안 되는 거였어. 아, 괜히 시간 낭비했네. 아무것도 못 이룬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건 딱 한 번 시도해서 한 번에 성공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건 어디에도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하는 정성은 기본 실력이라서 거기에 대해서는 코멘트를 하는 게 아닙니다. 기본 실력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에 대해서 어필하는 건 아마추어입니다. 그렇다고 프로는 매일 최선을 다하냐? 절대 아니에요. 프로는 매일 미니멈으로만 일하는 거예요. 왜? 기본기로만 하는 거예요. 프로는. 우리가 아는 최선은 월드 시리즈나 한국 시리즈 토너먼트에서만 하는 거지, 프로가 매일 최선을 다한다? 여러분, 그럼 사람 죽습니다. 꾸준함은 단순하든 복잡하든 가장 탁월한 전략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느낀 점이 결국 내가 생각했을 때 인생에서 성공하는 최고의 덕목은 꾸준함이라는 기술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들어주시고 같이 함께 봐주신 여러분들은 모두 갖추고 있는 기술입니다. 여러분의 평범한 하루가 특별해질 수밖에 없는 이 꾸준함을 가지고 본인의 소신을 지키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특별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